반갑습니다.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과학 기술 다섯 번째 시간으로요, 프라이온이라는 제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주제는 이제 프루지너가 나오는데요. 프루지너의 이 프라이온 발견, 그리고 그에 따른 성과 및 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뇌질환의 원인을 밝힌 이 프라이온의 발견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겠는데요. 1997년 노벨상 위원회는 감염성 단백질 입자, 즉 프라이온의 존재를 규명했습니다. 그래서 뇌에 구멍이 뚫리는 그 다양한 질환의 원인을 밝힌 스탠리 프루지너 교수를 노벨 생리의학상 단독 수상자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업적이네요. 그러니까 이 프루지너는 뇌질환의 원인이 되는 이 프라이온을 발견한 거죠. 그러면서 뇌질환 연구에 어떤 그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오게 했다. 뭐 이런 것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감염성 단백질 입자예요. 이 프라이온이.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프라이온의 존재가 규명되기 이전에도, 자, 프라이온이라는 것은 이제 단백질로만 이루어진 병원체입니다. 자, 존재가 규명되기 이전에도 뇌에 구멍이 뚫리는 경우는 목격됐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18세기 영국에서 양들이 공격적으로 변하면서 바위나 벽에 피가 나도록 몸을 긁는 스크래피라는 병이 발생했는데요. 이 병이 이제 19세기 중반에 영국 전체로 확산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육골분 사료의 금지, 이제 뒤에 나오는 이제 육골분 사료가 나오는데요. 그 금지를 하게 된 것이 이제 이것과 관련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기억이 이제 스크래피죠. 스크래피. 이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뇌 조직이 사료에 섞이는 것을 이제 막고자 그렇게 이제 사료를 금지한 겁니다. 육골분 사료를. 그래서 동물의 성장을 돕는 데는 유리합니다. 이 육골분 사료가요. 근데 이걸 금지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스크래피에 걸린 양을 활용해서 이 육골분 사료를 만들게 되고, 그 양에 있었던 병원성 프라이온이 병원체잖아요. 그 소에게 이제 유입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광우병을 유발했다는 의견이 유력하답니다. 뒷부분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스크래피라는 것은 양이나 뭐 산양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 따위에서 중추신경에 감염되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잠복기가 아주 길고요. 병원체는 변형된 단백질인 프라이온이라고 합니다. 자, 1898년 영국 수의사 이제 샤를이라는 이제 의사가 스크래피에 걸린 이제 양의 뇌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발견하고, 자, 스크래피가 이제 뇌 질환이 라는 것을 밝혀진 거죠. 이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20세기 들어가지고 이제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 이름도 어렵네요. CJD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게르스트만, 뭐 슈트로이슬러, 샤인커병 등 인체 뇌에 구멍이 뚫리는 질환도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그렇지만 이제 그 원인을 이제 규명하지는 못한 겁니다. 20세기 들어와서요. 자, 그래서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요. 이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니은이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발병 요인이라든가 발병 과정에 대한 내용을 밝혀진 것이 없다 그러면 이제 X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니은에 대해서도 이제 연구하던 이 푸르지너가 프라이온의 존재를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이 병의 발병 원인이 프라이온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병원성 프라이온이 이제 정상적인 프라이온 유전자의 구조를 변화시켜가지고 질병을 만들어낸다는 이 발병 과정도 밝혀냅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 문단에서 이제 자세히 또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프라이온의 신경계 유입 과정 등에서 앞으로 더 밝혀내야 될 과제를 또 제시하고 있고요. 마지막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또 프라이온성 질환에 걸린 이 동물의 뇌 조직을 관찰합니다. 그러면서 뇌 구멍이 뚫려 있다는 공통점도 이제 발견을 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크래피에 걸린 양이라든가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에 걸린 사람이라든가 또는 광우병에 걸린 소, 이렇게 이러한 그 뇌조직에 지금 열거한 것들에 대한 뇌조직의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바로 니은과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뒷부분까지 다 해야 이제 완결이 되겠습니다만, 예, 편의상 먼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이제 미리 책을 한번 읽고, 예, 수업에 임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단에 가실까요? 두 번째 문단에 가시면은 이제 푸르지너 프라이온 발견 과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합니다. 이제 중요한 문단이니까 잘 보십시다. 자, 푸르지너는 의대 교수가 되었던 젊은 시절부터 이제 이 CJD 연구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근데 예, 그는 환자의 뇌 조직 추출물을 다른 동물들에게 이제 주입했어요. 그러니까 어때 동일한 증상이 나타났다는 것을 이제 발견한 거죠. 그래서 이들의 뇌 조직 속에도 분명히 뭐가 있다? 예, 병의 원인, 그렇죠? 병의 원인이 될 만한 바이러스가 들을 것이라고 이제 짐작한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발견한 게 아니라 짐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뇌질환은 전염이 되는 병임을 밝히고요. 푸르지너는 처음에 병의 원인을 바이러스라고 생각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냐? 하지만 아무리 많은 환자와 동물의 뇌를 관찰해봤지만 질병을 일으켰다고 판단되는 이 바이러스는 어떻다? 발견하지 못했다 이겁니다. 전염되는 건 규명했습니다만 이 바이러스는 발견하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실험에 사용된 모든 샘플에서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이 단백질이 이제 공통점으로 검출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단백질이 뭐냐를 이제 밝혀야 되겠네요. 그래서 프루지너는 이 단백질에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프라이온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인 거예요, 프라이온이. 혹시 이 단백질 자체가 감염원으로 작동을 해서 다른 생명체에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닌지 이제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지너는 크릭의 가설을 이제 부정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바로 뒷문장에서요. 하지만 단백질은 이제 반드시 DNA 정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릭의 센트럴 도그마에 대한 사람들의 그 믿음, 이게 이제 확고해가지고 프루지너의 이 생각은 철저히 외면됐습니다. 도외시당했다 이거죠. 외면당한 겁니다. 무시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햄스터, 뭐 양소, 뭐 인간 이런 동물입니다. 이제 생물 중에 이제 식물도 있습니다만 동물에 이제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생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시험에. 그러니까 동물이라면 종에 상관없이 모두, 그렇죠? 예외가 없다는 거죠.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어때요? 프라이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이제 규명된 겁니다. 그래서 프라이온이 어떤 경우에 질병을 일으키는지에 대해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이제 증폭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프라이온 유전자를 지닌 동물은 그렇지 않은 동물에 비해 뇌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건 아니죠. 동물이라면, 그렇죠? 동물이라면 종에 상관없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랬으니까 이건 틀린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프라이온 유전자가 모두 질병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 프라이온 유전자가 모두 질병 원인이 아닙니다. 프로지너는 여러 관찰 대상의 뇌조직의 공통의 단백질을 추출했는데 유전 정보의 전달 방향이 만약에 센트럴 도그마 가설과 반대임을 증명했다. 이건 아닙니다. 반대. 왜냐하면 프로지너는 프라이온이라는 단백질 자체가 이제 감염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유전 정보의 전달 방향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백질 자체가 감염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밝혔기 때문에 이거는 틀린 사실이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프루지너의 이론이 과학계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도외시당하고 외면당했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단백질 합성 이론은 다른 동물에게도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아, 이건 아니죠. 왜냐하면 그 프리지너의 주장이 기존의 이론인 센트럴 도그마 가설에 위배되었기 때문에 비판을 받은 겁니다. 자, 그걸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이 부분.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내용 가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 3문단이 되겠네요. 3문단. 자, 정상 프라이온과 이제 병원성 프라이온의 이제 구조적인 차이입니다. 대조적인 설명이 나올 텐데요. 구조의 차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자, 이런 의문은 이제 프루지너가 정상적인 프라이온과 프라이온성 질환을 가진 환자의 프라이온 구조가 다르다는 것을 밝혀낸 거죠. 병원성 프라이온과 정상적인 프라이온의 구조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밝혀내면서 해결의 단서를 찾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정상 프라이온은 나선형 모양의 구조라는 거죠. 돌연변이를 일으킨 병원성 프라이온은 어떻다?
병풍처럼 반쯤 벌려놓은 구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선형 구조와 병풍의 모양의 구조의 차이, 모양의 구조 모양의 차이가 지금 드러났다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구조의 차이. 그래서 나선형 구조로 관찰되기도 하고 또 어때요? 꼬임이 풀린 병풍형 구조로도 관찰되는 것이 프라이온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상 프라이온이 이제 나선형이고 병원성이 병풍형 구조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병원성 프라이온이 뇌의 반점 형태의 아밀로이드 반을 형성한답니다. 그래서 뇌 염증을 유발하고 또 결국 뇌 여기저기에 구멍까지 뚫어놓는 그런 상황으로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병원성 프라이온은 뇌 반점 형태의 조직을 형성합니다. 이 아밀로이드 반이 조직이거든요. 뇌 염증을 일으키고 또 동물들에게 발견한 병이 뇌 질환으로 인한 것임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아셨죠? 네, 뇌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뭐다? 아밀로이드 반이다. 그리고 이 조직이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병원성 프라이온은 강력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분해 효소로 분해되지도 않아요. 안정성이 있어서. 또 열과 자외선, 화학물질에도 저항성이 강해요. 그렇죠? 게다가 정상 프라이온에 대한 특별한 감염성까지 있어가지고요. 정상 프라이온을 만나면 어때요? 그 구조의 꼬임이 풀어지면서 병풍 모양의 구조로 변환시켜가지고 그 구조의 꼬임을 풀어가지고 이 병풍 모양의 구조로 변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변성시킨다는 겁니다. 아, 무섭네요. 이런 현상이 도미노처럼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경계 전체로 이제 어떻습니까? 확산되겠죠. 그래서 정상 프라이온을 변성시켜서 정상적인 신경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이다. 예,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데요. 병원성 프라이온의 특성 세 가지가 지금 제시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세 가지예요. 그리고 뇌 관련 질환의 원인을 밝혀내지 못하는 것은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DNA가 감염됐기 때문이다. 이건 틀린 설명입니다. 왜냐하면 프리즈너는 뇌 질환의 원인이 병원성 프라이온 때문임을 이제 밝혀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셨죠? 밝혀내지 못한 게 아니라 밝혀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광우병과 이제 프라이온의 관련성입니다. 예. 일련의 연구를 통해서 프라이온의 존재와 그로 인해서 발병 과정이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이제 프라이온에 관한 의문 중에 여전히 미해결된 게 있답니다. 그게 바로 1986년 영국에서 작은 소리에 과민하게 반응하고 침을 흘리며 경련을 일으키다 죽는 소들을 발견했어요. 그게 광우병인데요. 이 질환에 세계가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병에 걸린 소의 뇌조직이 어때요? 스펀지처럼 구멍이 뚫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뭐라 한다? 우해면양 뇌증이라고 이름도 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우병 역시 동물의 뇌질환에 의해 발생한 겁니다. 자, 광우병이 발생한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니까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의견이 너무 많아서. 육골분 사료를 통한 병원성 프라이온의 유입으로 발병했다는 의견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병원성 프라이온이 육골분 사료에 섞여가지고 다른 동물들에게 이제 뇌질환을 일으키게 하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육골분 사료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소, 돼지, 양 등을 도축하고 나서 찌꺼기, 내장, 뼈 등을 부숴가지고 사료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식물성보다 어때? 가축을 살찌우는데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육골분 사료의 개념이 나온 거고요. 그 소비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여기 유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20세기에 들어가지고 대규모 축산 방식 도입으로 육골분 사료를 먹이는 농가가 증가하겠죠. 이 사료를 통해서 어때요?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병원성 프라이온이 소에게 유입돼가지고 어때요? 광우병을 발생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금지하겠죠. 소의 광우병 발병률이 현저하게 저하됐다는 점은 육골분 사료가 어떻다? 병원성 프라이온 전파의 주역, 주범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로 제시된 겁니다. 그래서 이 육골분 사료로 인해서 병원성 프라이온이 활발히 전파됐다라는 것이 여기에서 이제 드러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문단 가겠습니다. 이제 프라이온과 인간 뇌질환과의 연관성을 지금 밝힙니다. 그래서 이후 양의 스크래피가 육골분 사료를 통해서 소에게 전염되었다는 사실을 근거로 쇠고기를 먹는 인간도, 이제는 인간입니다. 인간도 프라이온성 질환에 걸릴 수 있다는 심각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996년에 광우병에 걸린 소의 고기를 먹고 어떻습니까? 변이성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에 감염된 환자가 최초로 보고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VCJD인가요? 이거 출현이 됐다는 얘기는 동물의 프라이온성 질환이 동물로부터도 인간에게 전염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뒷받침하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각한 문제로 지금 대두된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이어지겠습니다. 최근에 80년대 이후 뇌와 관련된 부위의 조직을 이식받은 사람들, 이제 사람들이에요. 의인성. 자, 의인성이라는 것은 이제 여기 나왔습니다만 전염병 따위가 의사의 진료행위에 의해서 생기는 성질을 이제 의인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CJD의 발병이 보고되기 시작했는데 환자 대부분의 그 사체의 경막, 경막이라는 거는 뇌막 가운데 바깥층을 이루는 두껍고 튼튼한 섬유질의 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공해가지고 이식받은 환자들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뭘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이 프라이온성 질환에 대해 안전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금 암시하는 겁니다. 시사해준다, 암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이 리을에 요거요. 리을에 걸린 환자는 병원성 프라이온에 감염된 뇌조직을 이식받았을 것으로 이제 추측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에 걸렸다는 환자들 대부분이 어때요? 사체의 경막을 가공하여 이식받은 환자들이었다는 점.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이 뭐냐? 사체 뇌조직에 있던 병원성 프라이온에 의해서 전염된 것을 이제 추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예. 지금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네 가지를 지금 이제 앞에서 이제 정리했는데요. 이 모두 돌연변이를 일으킨 뭡니까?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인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는 병은 전부 돌연변이를 발생시킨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인해 발생되는 거다. 이거 정리를 꼭 잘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출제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두 뇌에 구멍이 뚫리죠. 그래서 프라이온성 질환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돌연변이를 일으킨 병원성 프라이온으로 발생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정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단락인데요. 이 프라이온 연구의 의의와 과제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한 겁니다. 자, 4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존재가 불분명했던 이 프라이온은 이 프로지너 이 박사에 의해서 끈질긴 노력 덕분에, 그쵸? 이 정체가 밝혀진 거죠. 그래서 이 프로지너의 이런 업적이 만약에 없었더라면 광우병의 존재인지 모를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scrapie, CJD, BSE 등의 원인이 어떻다? 병원성 프라이온이라는 사실이 규명됐다는 거죠. 그래서 소화기관을 통해서 유입, 먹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병원성 프라이온이 어떻다? 예, 어떤 경로를 거쳐서 신경계로 유입되는지, 왜 병원성 프라이온이 유독 신경계에만 문제를 일으키는지 등은 아직 밝혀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의문이라는 얘기는. 그래서 이 프라이온과 관련하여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지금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밝혀진 것과 밝혀지지 않은 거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음식물 섭취로 유입된 병원성 프라이온은 신경계로 유입되어 신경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광우병은 4, 5문단을 근거로 볼 때 육골분 사료를 섭취해서, 변이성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은 광우병에 걸린 소의 고기를 섭취해서 감염되었다는 걸 확인했고요. 또 병원성 프라이온이 신경계로 들어와서 어때요? 정상 프라이온을 변성시켜서 정상적인 신경기능을 마비시킨다. 이 3문단과 6문단에 제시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화계로 유입된 이 프라이온이 신경계의 문제를 일으킨 이유는 뭐냐? 바로 단백질을 합성하는 리보솜의 기능에 대한 새로운 가설을 추가하면서 밝혀낼 수 있다. 이건 이제 수능특강 문제에 나온 건데 이건 잘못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프라이온과 관련된 과제로는 이제 프라이온의 신경계 유입 과정 및 프라이온이 유독 신경계에만 문제를 일으키는 거 밝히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밝혀낼 수 없는 거죠. 리보솜의 기능에 대한 새로운 가설을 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거. 요거까지 정리를 하시고요. 지금까지 한 걸 한번 요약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프라이온이라는 단백질이에요. 이 정체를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뇌 구멍이 뚫려 있는 이 다양한 질환의 원인을 밝힌 겁니다. 그래서 이 밝혀낸 부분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이 프루지너의 연구 내용, 과정, 그 다음에 그 성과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요. 이 프루지너의 이 연구는 분자생물학의 근간을 이룬 센트럴 도그마의 과정을 부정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 과정 내내 많은 화제를 불러왔다는 거죠. 그 이후에 광우병 등의 사회 문제와 관련되면서 지속적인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프라이온의 발견은 물론 정상 프라이온과 병원성 프라이온의 차이점을 발견한 것 같은 거, 그동안 이루어진 인간의 뇌질환 연구에 큰 영향을 미쳐가지고요. CJD라든가 이 관련된 연구 또한 진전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의학과 생물학의 큰 발전을 이루었다는 얘기죠. 아직까지도 이제 미해결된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게 바로 프라이온에 대한 연구는 앞으로 지속적인 관심과 논란의 대상이 되겠지만, 발상의 전환으로 이제 프라이온을 발견한 이 프루지노의 연구의 이 업적, 이 업적은 아직까지 현대과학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프라이온과 관련된 숱한 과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밑바탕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에 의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프라이온이라는 다소 낯설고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도움이 됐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